Usually I don't post.
이천인가 이게?
Usually I don't post, but I want the world to know. Time to pull the drop tops out. Summer nights, it's a vibe, yeah. We've been keeping it in the house. Netflix and chillin', I G D M it, yeah.
이거 예쁘다. 이건 진짜.
Didn't wanna share my love till I found someone I'm sure of. Young and untamed, I've been out of range, keeping it low. But I wanna be bold with it. Don't care what we told about it. Well, baby, got a hold on it.
여기 이거 그림 너무 예쁘다.
Let love unfold tonight.
제가 알아서 할게요, 엄마.
They'll be calling us gold. No lie, so bear with it. We could let 'em stare at it.
이 식탁 어때? 아, 이거 너무 귀엽다.
Now I'm prepared to say the love out loud since we ain't going nowhere. So tonight, baby, meet me.
너무 예쁘지 않아?
Timing's right. Our romance to be.
뭐 이 정도 딱 좋다.
그치?
응.
이거 세일한다? 이게? 백오십팔만 원? 우리가 천팔백 정도 사야 되니까 만 원 정도.
딱 좋은데?
어, 예쁘지?
오. 다리 디자인도 예뻐.
응. 이게 내가 사고 싶었던 식탁이야, 엄마. 어때? 근데 거기
이게 천오백, 천팔백.
이거는 저, 저거보다 작은 거잖아. 이게 큰 거잖아.
음. 디자인이 귀엽다. 땅콩 느낌이야.
이 소파 봐봐.
따뜻한 색깔이 많아졌네.
이 소파 삼십사만 구천 원.
어, 진짜 싸다.
괜찮네. 오, 되게 편해.
어.
이렇게 소파에 컵 두고 이러면 떨어질 수 있으니까 받침대를 이렇게 해놓는 거야.
아, 너무 좋은데?
너무 좋지, 아이디어.
어. <laughs>
와, <laughs> 진짜 편하지?
어, 안 편할 것 같아.
아, 또 이 고민되네. 이렇게 또 괜찮. 나도 이거 예쁘다 생각했거든? 오늘 이케아 사람 진짜 많아요. 연휴여서 사람이 진짜 많네요. 이게 돌돌이가 천 원이야.
저기 식탁도 있어, 다.
어디? 어, 저 식탁 예쁘다.
어, 이렇게 접을 수 있는 거야.
아,
괜찮네. 이렇게.
음. 좋다. 우리 집에 딱인데? 처음에 작게 있다가 손님들 올 때만 피는 거야.
<laughs> 그치. 영상을 찍을 수가 없네.
여기도 있어.
이상해.
이상해?
어, 너 그게 예쁘다고 생각해?
엄청 편하지? 근데 이것도 자리를 좀 많이 차지하겠다.
아, 이거 이렇게 <laughs> 다려야 돼.
<laughs>
소파를.
다리미 있잖아, 집에.
다리미로. 그래서 진짜 이건 예쁘다.
집에 없어?
이건 진짜 귀엽다.
음.
여기는 가죽으로 되어 있는 카멜 색깔의 소파가 많이 진열되어 있네요. 얘도 예쁘다. 이것도 예쁘고, 이것도 예쁘고, 이것도 예쁘고. 근데 블랙도 예뻐요. 이것도 예뻐요. 이 소파가 진짜 편한 소파예요. 이거 소파 중에 제일 편한 소파.
되게 내추럴하다, 소파.
근데 여기가 생각보다 이 depth 길이가 깊어. 이 소파는 새로 나왔나 봐요. 빈리덴이라는 소파인데 이 인용, 삼 인용, 그리고 긴 의자까지 같이 되어 있는 소파. 색상은 이렇게 있어요. 아, 이거 너무 귀엽다. 너 소파, 내 소파.
헐.
<laughs> 엄마, 엄마. 여기 윤석이 소파, 내 소파.
<laughs> 내가 여기
<laughs> 오늘 딱 맞냐, 어떡해.
내가 들었는데 소파는
불편해야 되는데? 그런 게 어딨어?
불편하면 안 된대.
아, 그치. 불편하면 안 되지.
왜냐면 부부싸움 하면은 남편이 소파에서 잔다고.
<laughs>
<laughs>
너는 그럴 일이 많겠네.
아니, 나는 나는 부부싸움 해도 소파에서 안 잘 거야.
이러고 잘 거야. 아, 너
같이 자야지.
마음대로? 누구 마음대로.
<laughs>
이걸 사야 돼, 이거를.
이거는 물컵이야?
어, 아니, 이게 위스키 잔인데, 프랑스, made in 프랑스 거. 그러니까 원산지를 잘 봐야 돼.
음, 저기 안에 거에 원산지 있나?
어, 어, 이렇게. 어, 거기 써있어.
어, 그러네. 이건 프랑스 거네.
근데 요거 이렇게 해서 만 이천구백 원이야, 네 개. 너무 좋지.
가성비 아이템이네.
어, 예쁘지?
예쁘다. 응.
물잔으로 써도 되고 커피잔으로 써도 되고.
진짜 심플해. 음.
그래서, 근데 원래는, 원래는 이걸 사려고 했거든? 이것도 예쁘잖아.
이것도 예쁘다.
그치? 근데 지금 저거랑 비교해야지 해봐야 되는데 이것도 괜찮네.
음.
또 이렇게 보니까. 뭔가
아, 그러네.
어떤 게 더 예뻐?
한번 올려놔 볼래?
이렇게?
둘 다 예쁘다.
근데 이게 더 예쁘다, 사진으로는, 영상으로는.
아, 영상으로는?
그치?
음. 그 두께는
두께는 이게 훨씬 두꺼워. 안정감 있어, 더.
어.
응. 그럼 이거 두 개, 이거랑 저거 두 개 사가지고 가면 되지. 이거 나중에 집들이 할 때 친구들 오면은 하나씩 여섯 명이니까.
<laughs> 딱 여섯 명까지만 제한을 뒀네.
<laughs> 우리 애들 여섯 명. 응.
거기 소주 잔도 괜찮다.
<laughs>
이번엔 커스텀 세라믹인데 칠십만 원. 가격도 너무 괜찮고 괜찮은 것 같죠? 이 의자도 예쁘다. 이 의자는 여기는 가죽으로 되어 있어. 앉았는데 편해요. 엄청. 오, 이거는 색상이 그레이. 오십사만 원. 어, 여기 엄마 이 식탁은 어때? 이 식탁. 응. 근데 나무 색깔이 마음에 안 든다. 이 식탁도.
응? 뭐 괜찮지?
이 식탁. 응. 근데 집에 두면은 좀 어둡지 않을까?
어둡지? 색상이 이상.
아, 엄마 우리 집에 딱 어울리는 만한 소파를 찾았어.
어디?
여기 이인용.
<laughs> 근데 앞으로 너무 많이 나와서 안 돼.
그렇지. 근데 리클라이너도 되네.
응.
가격이 오, 싸다. 백삼십구만 원이야. 어때? 편해?
엄청 편하다.
엄청 편해? 리클라이너가 엄마 비싼 편 아니야. 두 개가 되어 있잖아. 여기도 있어. 이렇게 하면은 내 우리 거실, 거실 벽에 닿겠다. 이렇게 하면 다리. <laughs> 아, 편하다. 여기 이렇게 충전하는 데도 있고. 백삼십만 원이면 이 가격에 너무 괜찮지. 리클라이너가 두 개나 있고. 알겠는데?
앞으로 쭉 나오는데도?
더 나와?
한없이
<laughs> 아예 누울 수 있나 본데?
어, 가만있어 봐.
벽에 진짜 딱 닿겠다, 다리가. 엄마 내 신발 신고 왔네? 어머, 어머.
이 정도야.
어머, 너무 좋다. 길이가 천이야. 아, 아쉽다. 여기는 이렇게 저렴하게 전시상품을 내. 여기 너무 예쁘지 않아? 그치? 백육십만 원이래. 어, 이거 너무 예쁘다.
팔십이만 원, 팔십팔만 원. 나는 만약에 내가 거실이 넓었더라면 난 이거 샀어.
이거?
어, 이거 샀어. 멋있잖아. 앉아볼까? <gasps> 엄마, 한 번만 앉아봐.
엄청 편하지?
진짜 편해. 백만 원인데. 음, 아, 이거 화장대 예쁘다.
비싸다. 오십만 원 돈 하고.
이거 화장대 되게 예쁜데 삼십만, 삼십구만 원이야. 너무 비싸. 화장대가 왜 이렇게 비싸? 원래 그런 거야, 엄마? 보여줄게요. 이거는 오십만 칠천 원. 이게 마음에 드는데 가격에 비해 괜찮은 것 같아서. 근데 수납할 공간이 없어요.
응?
그냥 수납할 공간이 없어.
Spending time far away was never what I meant to do for us. Even though you're okay, I wish that I could give you all of me for you to save. When it gets dark, I'll take the blame for what we are. I'm not sure that we.